전국에서 그리고 많은 사회복지를 공부하시고 바다 표면에 눈으로 보여지는 물결일 뿐.
남양주시 맞춤형 사회복지 전달체계의 지속적인 성장과 함께하는 민관협업을 위한 포럼이 7월 4일 평내도서관에서 열렸습니다. 남양주시 복지전달체계에 대한 송영모 복지문화국장의 설명을 시작으로 경기복지재단 성은미 연구위원의 민관복지협력팀
그래서 있으면 26만 나옵니다. 우리 아까 그 일반회로에 있습니다만은 생활권에
저희 재단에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설치의 성과와 과제, 홍선미 한신대학교 사회복지학과 교수의 중앙정부 복지정책 변화와 지자체의 대응 방안을 주제로 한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맞춰 나갈 것인가 아니면 또 적극적으로 제안할 것인가 있고요. 다음 주에 이제 경기복지재단에서 경기도
생각해봅니다. 그전만 해도 서로 소통도 잘 없고 시설간에 좀 서로 연계가 좀 부족했습니다.
발표 후 이어진 토론은 김도묵 동부노인복지관장을 좌장으로 경기대학교 사회복지학과 박경숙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것을 해오면서 더 우리는
교수와 정현철 에덴 노인 전문요양센터장이 이어갔습니다.
상통하고 또 그리고
남양주시 복지전달체계 효과 분석과 이것이 주는 시사점에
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했듯이 우리가 종사
이게 뭐냐면 민간 협력과 관련돼서 아까 발표
대한 토론이 이루어졌으며 토론 후에는 질의응답이 이어졌습니다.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거에 따른 예산.
이날 포럼에 참석한 이석우 남양주시장은 사회복지 전달체계를 위해 조언해주시는
정인철 원장님.
130%까지 해서 집중적으로 관리하는 요인이 한국에서 아동센터 하면 남양주가 롤 모델이 될 수 있죠.
분들께 감사의 말을 전하고 공급자가 아닌 수혜자 중심의 복지전달체계를 만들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행동 하나하나가 작은 물.
발생하고 있다.
남양주 복지 관련 업무 담당자들이 한자리에 모인 가운데 남양주 복지의 시작과 과정을 되돌아보고 향후 방향을 내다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합병하면서 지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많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통합성을 하고 있어요. 일하시는 분들 대부분 상당히 통합성 개선을 갖고 있는가.
이날 다루어진 주제와 토론들을 바탕으로 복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정보제.
각각의 사례관리를 하고 있는 상황을 이래서는 안 되겠다.
수혜자들에게 자립의 기회를 주고 희망을 전할 수 있는 사회복지 체계가 형성되길
목표는 어려운.
옆에 사람과 이웃과 직장 동료.
바랍니다.